만들고 있네? 생기다 생겨. 야 너는 화영 개새끼야. <laughs> 오, 저기 방벽 세웠다. 이보 쉴드 here level 보 쉴드 here level 내기찮님분분노하셨는데 <laughs> 분노의 <laughs> 타워링 피공이 원래 원래. 원래? <laughs> 마, 마, 그 후우를 말씀 안 해주셨는데. 아. 응? 나 튕겼나? 아. 아. 아니요. 야즈님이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. 야즈님 심지어 가만히 계시는데? 튕겼나보다, 이런... 야즈님 어, 두꺼지셨나 아이씨 왜요? 무슨일 있으셨죠? 헤드셋 건전지 다 돼갖고 나갔어요 음. 건전지 뭐... AA를 쓰시나요? 음. <놀람> 아니요 여기 우리 규격에 우리 맞는, 우리. 맞는 그냥 전용 건전지 있는데 충전해서 써야되는 거라가지고 음... 그러면 여유분은 따로 있으신 거죠 그냥 번갈아가면서 쓸수 있는 거 아니요 띠 그냥 컴퓨터에다 계속 꼽아먹고 쓰고 있어요 음. 충전할 때는 뽑아놓고. 초공탄, 말씀하시려다 말하는데. 초공탄 탄창 없을 때 원래 12발인가요? 아, 그거 버프 됐어요. 아. 피2 0지20 말씀하셨어요. 예. 그거 버프 됐어요. 개수가. 개수? 어. 뭐야, 보급이 저기 떨어지는데? 우리 있던데? 드시고 오실 건가요? 아, 먹고 싶긴 한데. 고고? 고고. <laughs> 저기서 3레 25실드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난 크레이버. <laughs> 크레이버까지 나오면 다 드시고 오시면 돼요. d o w n 근데 얘 발소리가 너무 시끄럽다. 래요그게시끄럽던데 <laughs> 밤님. 네. 배터리 몇개 있어요? 뒤에 불라 공소리? 오, 뭐야 뭐야. 뭐야 미친놈봐 저거. 어디가. 어? 핵이야? n got a h e 야, 씨, 뚝배기나 먹으려고 내가 여기, 여기까지 뛰어왔나? 힐한번 해봐요. 감사합아 아, 이 자세가 불편해가지고 그렇지 와, 진짜 죽을 뻔했잖아. 이거 써 <laughs> 써도 돼요? <laughs> 레플리케이터다 쉴드 업그레이드 할까? 레플리케이트 가서 해야겠다. 오, 위치가 왜 저래? 아니, 이걸 뭐, 여기 딱 떨궈 놓으면 이거, 이거 어떻게 쓰라고, 이거를? 뭐예요? <laughs> 아, 여기다 쓰네, 여기서. 뭐야, 발소리. <laughs> 쳐봐, 저거 막고 있어. g i 저 먹었다. 위로 올라 갈게요. 위로 올라가는 수밖에 없어. 아래 아래 있어도 좋을 게 없어. 만들고 있네? 승기다승겨 t

와나왜 이러냐. 와. 형 사람 깜짝아. 아. 야진이 그렇게 무섭게 걸어다니지 말아주세요. 적인 줄알았다 <laughs> 가만히 있었는데. <laughs> 아 무서웠어 야진님 남의 코도줄수 있어요? 사람. 어, 나 봐줘. 나 앞에. 혹시 테러 있으니? 또 하나 잡았어요? <목소리> <목소리> 여기 뒤, 여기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안에 있다 들어옵니다, 어디 있어요? 여기 앞 네. 나갔어요 이쪽, 이쪽, 이쪽 밥님 쪽이다 아닌가? 이보 다깨놨어요 오케이 <laughs> 아이씨 슈기면서, <laughs> 저, <laughs> 면서퇴사면 치는 거봐 아, 샷건 혹시 있어요? 기면 없네. 기면서 슈기면서. 슈기면서, 슈기면서. 에기면서 슈기면서. 슈기서 슈기면서. 여기 오우 그건 몰랐잖너 저 앞에 앞에 애플리케이터 쓰고 있다 나무에서 크레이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안 나왔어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다시는에 어, 머리 위에 나 어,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한명 개피 Shields do <laughs> <laughs> up! I'm cover for you, please. Give me a sec.

나이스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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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도 안썼네 f <laughs> <laughs> <laughs>